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금일 분석할 종목 효성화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효성화학은 말 그대로 화학 관련 회사고요. 주요 제품으로는 PP, DH라든지 TPA, 나일론 필름, PET 필름 이런 것들이 좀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화학 쪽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은 원자재, 원재료를 가공을 해서 그에 따른 PH 파이프나 가공하는 그 생활 공업용품들을 만든다라고 간단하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사업에 대한 부분을 간단하게 이해를 좀 시켜드리기 위해서 효성화학의 홈페이지에 있는 부분을 갖고 왔는데요. 금속 파이프 소재가 최근에 플라스틱으로 대체가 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제 원자재를 이용해서 플라스틱 소재의 파이프를 만들고 있고, 그에 따른 활용용도 이제 이게 PP라고 하는데, 옥외용 배관이라든지 바닥 난방용, 라지에이터, 산업용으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효성화학에서 사업 부분에서 보면은 매출 비중 이렇게 100%로 잡혀 있고요. 다 화학 부품의 제품을 만들어서 생산을 하고 있고, 이 부분이 이제 시황에 따른 가격 시장 변동이라든지 원료, 이제 즉 원자재가 되겠죠. 원료 가격 상승, 이 부분이 영업이익과 좀 비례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프로판이라고 해서 효성화학에서 원자재로 만들고 있는 원재료인데, 프로판 가격 상승을 잘 유심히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최근에 효성화학의 뉴스가 나온 것을 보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332억 원 적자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2022년 1분기 매출액은 23% 증가를 했는데 영업이익이 감소를 했다. 이제 적자가 났다라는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영업이익은 주요 원재료인 프로판 가격 강세로 인해서 스프레드 악화가 지속될 것 같다. 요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베트남 공장을 준공을 했는데 PP와 DH 사업부의 수익성이 부진하면서 적자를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자, 해당 뉴스는 작년에 나왔던 해당 뉴스를 발췌해 왔는데요. 자, 효성화학이 이제 5년 동안 공을 들였던 베트남 증설이 마무리가 되었고, 자, PP와 PDH 설비를 하반기에 가동하겠다라고 했는데, 자, 올해 2021년 1분기에는 적자를 냈죠. 어쨌든 베트남 쪽에 비용과 보수 비용이 나갈 것 같고, 아무래도 이제 조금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보신다고 하면은, 이제 생산량이 2배로 늘어나잖아요. 그래서 수익성은 좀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베트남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 부분이 자, PP거든요. 자, PP 같은 경우는 효성화학 매출 절반 이상을 책임지고 있는 주력 제품이기 때문에 생산량이 2배로 늘어난다라고 하면 실적과 영업이익이 개선될 것이다. 이렇게 시장에서 좀 예측을 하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프로판 쪽 원재료 이쪽이 이제 가격 변동이 어느 정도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원재료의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은 감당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금 잘 보시면서 투자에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효성화학이 1분기에 실적이 조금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도 굉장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효성화학의 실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요 4쿼터부터 실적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보시면 이제 당기순이익과 영업이익이 적자로 들어섰고요. 이제 여기 4분기인데 2021년 1분기에도 320억 정도의 적자가 났습니다. 어쨌든 실적에 대한 부분에서 효성화학이 좀 가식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주가의 흐름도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보여주고 있고, 2021년에는 굉장히 호실적을 내면서 주가의 상승폭이 굉장히 많았는데 2022년에는 실적에 대한 부분이 약간 우려가 되면서 증권사에서도 목표 주가를 내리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사내 유보율은 3000%, 부채 비율은 좀 많은데 유보율이 아주 많이 있기 때문에 재무 상황에 크게 문제는 있어 보일 것 같지는 않아요. 자, 그럼 기술적인 부분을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성화학이 2021년에 굉장히 성장을 많이 했죠. 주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효성 관련주들이 굉장히 다 많이 올렸죠.
보시면은 저점 자리, 바닥으로 보여지는 자리가 대략 한 10만원 부근 정도로 보여지네요. 11만원에서 10만원 자리가 바닥으로 보여지고, 상장을 한 이후에 이 부분에서 이제 박스권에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다가 2021년에 오면서 큰 폭의 상승을 하면서 계단식의 상승을 했잖아요. 자, 주가가 상승을 할 때도 항상 이렇게 계단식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요. 떨어질 때도 이렇게 계단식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됩니다. 결국에 주가가 급등을 하고 급락을 하기보다는 이런 우량주 같은 경우는 계단식의 상승과 계단식의 하락을 하게 되는데, 지금 2022년에 오면서 영업이익이 악화가 되면서 주가가 급락이 나왔습니다. 보시면 주가가 한 번씩 크게 급락이 나오고 반등한 이후에 지속적으로 빠지고 있는 모습이라서 단기적으로 추세 자체가 하락 추세로 보여집니다. 효성화학을 보유를 하고 계시면서 물리신 분들이 있다면 아마 이제 요 부근에서 물리신 분들이 좀 상당 부분 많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예측을 좀 하고 있고, 요 구간대에서 물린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마 주가가 이제 올라올 때도 여기 이제 물린 사람들의 본전 매도 요 자리 때문에 주가가 쉽게 올라가지 못하고 매물벽에 맞아서 밑으로 다시 내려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우선 현재 23만 8천원짜리가 효성화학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거든요. 보시면은 직전에 지지를 받으면서 요 구간에서 지지라인을 만들어 놨던 자리인데, 요 구간을 깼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가가 올라갈 때는 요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주가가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다가 23만 8천원 자리까지 반등 나오고 다시 한번 하락을 하면서 결국에 이런 추세로 계단식의 하락을 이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주가가 반등을 나오면서 우상향으로 패턴을 조금 돌이키려면 이제 돌림에 대한 전환점이 보여야 되는데요. 자, 돌림에 대한 전환점이 나오려고 하면은 우선 하락이 멈춰야 됩니다. 하락이 멈춰야 되는데 지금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하락이 멈춘 상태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패턴이라서 우선 하락이 멈추면서 두 번째 주가가 횡보를 해야 되고요. 횡보한 이후에 이평선이 수렴을 하면서 주가가 이제 옆으로 하락을 하다가 멈추면서 횡보를 하고 이평선이 이제 수렴을 하겠죠. 이렇게. 그러면서 다시 한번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트는, 자, 요런 그림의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야 되거든요. 어쨌든 요런 그림까지는 아직 효성화학이 보여주지는 않았고, 일부 좀 시간과의 싸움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매물대가 조금 많이 모여있는 자리로 판단되는 자리가 제가 봤을 때는 요 범위가 따져본다라고 하면 요 범위가 될 것 같아요. 자, 요 구간. 자, 23만 9천원에서 21만원 구간이 되겠죠. 자, 요 구간에 매물대가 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주가의 상승을 위해서는 요 구간을 돌파하는 뭔가 뉴스라든지 모멘텀들이 좀 나와야겠죠. 어쨌든 화학 관련주 같은 경우는 시장의 변동성, 그리고 그 화학주가 좀 이렇게 테마성으로 같이 좀 움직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좀 시장이 좀 살아나야 됩니다. 시장이 좀 살아나야 되고, 원자재 가격이 좀 떨어지면서 영업이익 쪽이 개선되고, 자, 실적이 뒷받침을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까지는 현재의 시장 현황이 녹록치가 좀 않다. 그래서 효성화학을 물리셨다면 좀 시간과의 싸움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강력한 무기가 시간이라고도 말을 하는데, 이제 이게 제3자가 보는 입장하고 당사자가 보는 입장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어요. 3자가 보는 입장에서는 버티면서 존버하셔라 이렇게 쉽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당사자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통스럽죠. 이런 자리에서 물려가지고 현재 마이너스 15% 정도 손실을 보고 있거나 마이너스 20% 정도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하면은 계좌를 볼 때마다 굉장히 스트레스가 받고 짜증이 나실 텐데, 어쨌든 효성화학이 당장 회사가 어려워서 유상증자를 내거나 부도가 나거나 이런 회사는 아니기 때문에 우선 기술적으로 봤을 때 효성화학이 브레이크가 걸리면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이 어떤 구간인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제가 판단했을 때는 대략 한 18만원에서 16만원 요 사이, 요 자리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주가가 한번 하락을 멈추면서 옆으로 횡보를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반등을 주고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반등을 주더라도 결국에 이제 23만원이거든요. 23만원에서 또 빠지면서 직전에 저점 라인으로 매겨졌던 요 구간, 여기서 보시면은 매물대들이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요 매물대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는 요런 구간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효성화학을 단가를 낮추시면서 물타기를 하시려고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은 저는 이제 대략 한 18만원 정도나 16만원, 요 사이에서 물을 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요 구간에서는 아무래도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여력이 조금 많이 있고요. 그리고 저점을 연결하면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추세선 하단 자리가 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우량주 같은 경우는 추세를 타고 움직이잖아요. 결국에 이제 추세선 하단에서 매수를 하는 타점으로 잡아줘야 되는데, 직전에 자, 저점 추세를 연결해 보면 여기 대략 한 18만원 정도 자리에서 추세선 하단을 터치를 하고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우상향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효성화학의 주봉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한 지가 그리 오래되진 않아서 월봉 차트를 보는 것은 조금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주봉 차트로 먼저 봤을 때 한눈에 보이는 양봉의 크기를 조금 보셔야 되는데, 제 눈에 보이는 양봉은 자, 요 양봉이 눈에 보입니다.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가장 중요한 양봉은 여기 양봉 같습니다. 자, 요 양봉을 기준봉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양봉의 시가자리가 대략 한 16만 1,000원이거든요. 결국에 이제 효성화학이 지지를 받으면서 이탈하지 않는 강력한 지지라인 때 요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봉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18만원에서 16만원 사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16만원 자리가 내려오면 효성화학은 더 이상 추가적인 하락을 하지 않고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조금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양봉의 시가 이제 16만 2천원이니까요. 확실하게 싸게 물을 타고 싶다, 나는 싸게 물을 타서 단가를 좀 낮추고 싶다라고 하면 현금 확보를 좀 하신 다음에 16만 2천원 자리에 내려왔을 때, 자, 1대1 비율로 물을 타시고요. 1대1 비율이나 1대2 비율로 물을 타셔가지고 16만 2천원 자리에 물을 타고, 만약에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는다, 그럼 그냥 홀딩 하시면서 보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어지간한 자리에서 물 탔다가 주가 한 번 더 밀어버리면 손실이 마이너스 10% 나던 게 그냥 곱하기 2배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오늘 금요일장 양시장이 반등이 좀 나오고 있죠. 코스피가 1.5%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어제 미국장도 그렇고 지금 목요일 수요일 이렇게 해갖고 미국장이 폭락이 한번 나왔잖아요. 나스닥하고 다우지가 막 4%씩까지 빠져가지고 지금 시장 현재 자체가 굉장히 불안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코인, 뭐 테라랑 루나 코인 관련 이슈로 인해서 그런 머니 셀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 머니 셀이 나오게 되면은 그 부분이 주식시장으로도 같이 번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이렇게 뭐 예측을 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보수적인 매매로 접근하는 것이 맞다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 하락장이 뭐 시작을 하게 되면은 생각했던 것보다 오래 하락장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지금 같은 불안한 장에서는 보수적인 매매, 단기적인 투자를 하기를 바라고, 이렇게 만약에 물려 있다면 확실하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자리에서 물 타시기를 하면서 단가를 좀 낮추시고 주가가 반등이 나올 때 뭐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많이 올라가게 되면은 27만원이고 뭐 일단 단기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는 23만원 자리니까 이런 구간에서 매도하는 전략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여기 구간에서 물렸다, 내가 요 자리에서 물렸다면 확실히 주가가 떨어졌을 때 요 자리에서 물을 타가지고 반등 나올 때 이런 자리에서 뭐 본전이라도 탈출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효성화학 전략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지 구간은 18만원에서 16만원 정도 사이가 될 것 같고요. 자, 물타시기나 뭐 신규로 들어가시려고 한다고 하면 최대한 싼 자리에서 한 16만원 정도 부근 내려오면 매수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이제 요 자리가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내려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뭐 저는 이제 효성화학을 신규로 들어가는 것은 그렇게 좋은 생각이라 들지 않고, 만약에 이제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자, 16만원 부근에서 물타기를 하셔가지고 단가를 좀 낮추신 다음에 주가 반등이 나올 때 매도가 되는 자리가 대략 한 23만원에서 25만원 정도 주가 올라오면 이 자리에서 뭐 수익 실현을 하시든지 본전에서 탈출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주가가 정점을 찍고 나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 추세로 가고 있고, 뭐 직전에 지지라인이었던 이런 자리들 이탈을 했어요. 자, 지지라인 이탈을 하게 되면은 해당 자리는 저항이 되기 테니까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 최대한 저점에서 물타기를 하셔라. 아니면은 그냥 홀딩하면서 존버하시면 이후에 주가의 흐름이라든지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이 살아날 때 23만원 정도 자리에서 매도 전략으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렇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